야, 나도 이제 밥 좀 먹자. 밥 좀 먹어.
어?
해병대.
어, 형님 해병대 나오셨어요?
아니, 나는 공익 나왔어, 공익. 공익 나왔어, 공익.
아니, 잠깐. 해병대 티셔츠를 그러면.
아, 그게 아니라 우리 마을이 베트남 참전용사분들하고 또 참전용사분들이 사시는 이제 십자성 마을이에요.
아, 그런 게 있어?
네.
형 아버지 국가유공자세요?
베트남 참전용사. 와. 그래서 이제 아버님이 국가유공자면 자녀 한 분은 이제 공익 6개월 이제 갔다 오게 됐는데. 네. 아버지가 해병대라서 저게 저 뭐지? 여름에 입으면 땀 흡수가 되는 옷이라서
반팔이니까 그렇겠죠.
너무 이쁘다, 티가.
야, 이쁘다.
시원해.
나 하나 줄게요. 이거 나도 줘.
저 진짜.
얘 줄게.
저희 구씨 오빠 제 것도 있나요?
해드릴게요.
어, 진짜요?
광배 꽉 찬 걸로.
아유, 광배까지.
뭘 먹냐?
뭘 드실까?
워낙 또 잘해 먹으시니까.
입맛이 없네. 입맛이 없어.
아유, 거짓말. 입맛 없기는.
형님 왜 이렇게 거짓말하세요?
그러니까.
이날이 갑자기 32도인가 그래서 입맛이 뚝 떨어지더라고.
더워서.
입맛이 없어. 말 끝나기도 전에 냉장고 열고 입맛을 다시면서.
아, 그래도 수박도 드시고 잘 드시네요. 예, 자취하면 수박 잘 안 먹게 되는데.
뭐야? 완전. 아하. 오케이.
물을?
냄비가 저게 엄청 큰 냄비 같은.
입맛 없는 사람이 꺼낸 냄비치고는 너무 큰데.
저거 입고서 그런지 왜 취사병 같기도 하고.
족발. 뭐가 있냐? 아, 파스타. 이틀 전에 우리 그 족발을 먹었는데 족발도 남았고 조개 관자살이 있더라고요. 관자. 파스타 좋다, 파스타. 첫끼 이제 요즘에는 1일 1식 먹고 있어서 그 꽃분이랑 뭐 화보 촬영 찍는 게 있어서 좀 얄쌍하게 나오려고 1일 1식.
어머.
파스타에도 마늘 많이 들어가요.
요리 잘하셔. 뚝딱뚝딱.
오케이. 우리 그린다.
아, 멀티도 되는구나.
동시에. 네. 면은 500원짜리.
잠깐만, 500원이 아닌데 이게?
야, 뭐 상표 500원은 무슨 마패다, 마패.
말이 안 되는. 아이고.
왜?
저거 알베로 쳐보면 진짜 쓰러진다, 쓰러져.
양이 많아지면 이게 눌러 붙어가지고 나중에는 떡지는 경우가.
아, 한 번 더? 와우.
이 상태로 1일 1식.
아유.
아유, 거침없.
페페론치노.
아, 그래, 들어가야지.
그렇지, 또 이렇게 부숴서.
아, 그래.
세노리데, 오, 세노리데. 빠라라라라라라라라리.
아이고.
까지?
파기름하고 페페론치노하고 그 기름 내는 거예요.
퓨전이야, 퓨전.
퓨전이네, 퓨전. 파기름.
아, 관자 좋다. 식감이 너무 좋아요. 관자 들어가면. 오케이. 아, 족발 좋아. 아, 이 껍데기 쪽이 맛있지, 족발은.
그러니까 여기 족발이.
족발이 진짜 어울릴라나?
어.
족발 관자 파스타.
지금 족발 저만큼이 1인분 아닌가요, 이미?
근데 장우 씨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뭐 그 1인분, 2인분 그거를 뭐
맨날 먹을 얘기할 때만 우리는이라고.
장우 씨도 마찬가지지만.
정한 건 없잖아요. 뭐 1인분 그런 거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요.
그럼 이건 사회가 정한 1인분이야.
사회가 정한
이건 누굴 위한 1인분?
아, 그렇죠, 그렇죠.
족발 투. 아, 좋다. 좋아, 좋아.
아, 바로바로 또.
깔끔해.
진짜 깔끔하시.
오케이. 됐어.
어우, 양이.
마을 잔치가 있나?
군부대 식사가 있대.
군부대
아, 야, 이게로 먹어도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우와.
뭐야?
아니, 점점 냄비 위로 올라와, 이게. 많아가지고.
1일 1식.
어? 이게 뭐야?
뭐예요?
어? 이게 뭐야?
뭐야?
핫소스?
고추기름? 캡사이신?
불닭 크림 소스.
아.
이게 얼마 없구나. 쇠가를. 아, 꾸덕꾸덕하다. 그렇다. 됐어.
아, 마지막에
소스까지. 와.
좋아. 후추는 좋아.
아, 형님. 후추 한번 때려.
후추 때리러 가자.
후추를 왜 때려?
난 저후추를 좋아해.
저도요.
양식 후추 말고 저거 좋아하는 거잖아.
그래.
네, 이 후추를 이렇게 좀. 이게 내 스타일이니까. 왜? 아, 너무 반갑다. 오.
어휴.
아, 냄새 미쳤다.
재채기 하겠다, 재채기 하겠어.
재채기 한번 해. 이렇게 하고 먹어.
아, 네, 기침을.
어우, 매워.
해줘야 돼요.
아침부터 화생방이네, 이게.
거의 최루탄이야, 최루탄.
아우.
오케이.
아, 이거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보인다.
이건 무조건 맛있겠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맛있다.
매콤하니 그냥.
아, 모짜렐라.
치즈?
사랑합니다. 모짜렐라.
딱 깔아주고.
분명히 입맛이 없다고 아까 분명히 그러셨는데.
살아나지 이제 입맛이. 아, 이쁘다. 눈보다 이쁘다. 눈보다 이뻐. 나 치즈 좋아. 난 치즈가 좋아.
지금보다 치즈상이네.
되게 바보 같았어.
모짜렐라 상이야. 괜찮아.
내가 봤을 땐 성환이 형님 약간 불았다 쪽으로.
불았다 쪽.
아, 불았다.
불았다 쪽.
아, 치즈. 아우, 냄새.
야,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와.
내가 만들면서도 군침 도네 이거.
어우, 맛있겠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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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맛있어 보인다.
진짜 깔끔하셔.
아니, 동시에 안 하면 나중에 먹고 나면 귀찮더라고.
아, 맞아, 맞아.
계란?
어디가 입맛이 없다는 거야?
아우, 잘 익었다.
피클 대신에 깍두기로.
그럼 파스타는 깍두기야.
대체 어느 나라 음식이야?
아, 그래도 형 저거 하네.
와, 계란 두 개.
이름을 지면 족발, 관자, 치즈, 불닭 파스타에 계란 2개 넣은 것.
족관치.
족관치는 좀 너무 이상하잖아.
족관치.
그분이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오늘은 여기로?
아, 좋다.
아니, 요즘 베란다 더울 텐데.
그 에어컨 틀어놓고.
아.
네. 우리 집 그 포인트가 스팟들이 좀 다 달라가지고 좀 다 다르게 먹는 것 같아요. 평상 주승이가 갖고 온 곳은 좀 시골 과수원 같은 느낌이고
여기 너무 좋아.
여기는 건축이나 이런 것들이 앞뒤가 막 이렇게 된 거 보면 뭐 북유럽 느낌 있잖아요. 좀. 약간 비슷하네 이렇게 보니까. 약간 뭐 그래도 파리?
파리?
파리들 이게 뭐 유튜브로 보면 이렇게 건물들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뒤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비슷하네 이렇게 보니까.
어디가?
꽃 같은 것도 느낌상 프랑스. 잘 먹겠습니다.
오, 궁금해.
아, 노른자, 노른자.
진짜 코팅되는 거 봐.
꾸덕꾸덕하게 먹어야 돼 이거는. 아, 족발 파스타. 어우.
사람들이 말하는 1인분을 형님 방금 드셨어요.
사회적인 분.
야, 난 이 맛을 하니까 더 힘들다.
아, 미쳐버리겠네.
야, 치즈가 그냥.
자, 2인분 들어갑니다.
우와!
머리끄댕 하나 먹는 거야. 어우.
실타래, 실타래.
아, 근데 저렇게 먹어야 맛있어.
뜨겁게 먹으면 그 맛을 못 느껴. 약간 식히면 빨리 먹을 수 있거든. 막 입에 한 가득 이게 막 꾸겨 넣으면 복합 재료의 맛이 입안 가득 이렇게 싹 나요.
입안 한 가득 먹어야죠.
아우.
아, 조합이 좋다.
아, 좋다.
<laughs>
아, 근데 저러니까 진짜 파리 같네.
그래도 깔끔하게 또 파리지앵처럼 또.
아, 근데 형 되게 맛있게 먹는다.
맛있어.
진짜 맛있게 드셔.
땀, 땀, 땀.
어.
소스를 약간만 줄였으면 덜 매웠을 텐데.
저걸 왜 저기다.
아, 저유지도 너.
아유.
아, 매워. 먹는 그 위에 제가 이렇게 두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식탁 위에 지저분한 게 싫구나.
싫어요.
되게 깔끔하다.
겨우 어떡해.
잘 드셔.
잘 드신다.
아, 정신이 번쩍 드네. 야, 진짜 맛있다.
대단하시다.
깔끔해.
이게 제일 힘든데, 사실.
그러니까. 와.
와,
진짜 깔끔해.
이거 어떻게 매일 하지?
뭐야?
아, 동선이 좋네.
그 문제의 세탁기.
아, 맞다.
뭐야 이거? 뭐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케이크?
아, 이거.
아.
1일 1식에 이제 중요한 게 있어. 디저트를 항상 먹어야 돼.
1일 1식이라는 얘기가
잠깐만, 모르겠는데 이게.
그냥 소식으로 삼식을 해.
파크랑상이라고 거기에 파는 딸기 치즈 케이크를 되게 좋아해요.
저 먹는 건 거의 파리 사람처럼 먹네, 코스로.
그 케이크와 커피, 냉커피 우유랑 같이 먹으면 달달해.
아, 믹스로.
디저트가 이제 5,500칼로리를.
당당해, 당당.
너무 너무.
단 거 먹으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laughs> 뒤에 좋아.
디저트 좋아. 디저트 좋아.
좋아.
오늘 짤 많이 나오네.
참 기본에 충실한 행복이다 진짜.
아우. 아자자자자자자.
어떻게든 덜 움직일 수 있는 책상을.
아이고 좋다. 일로 와봐. 자식.
아, 이때가 제일 저는 좋아요.
뭐야 이거?
이거 언제 저기요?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재밌지.
나는 저 레전드 편 항상.
나 서프라이즈 보면 일요일 같아서 되게 기분 좋은데.
딱 그거예요.
저것도 한 10개 들어갔을 것 같은데.
가방컵.
아니요, 저기 6개짜리.
6개짜리.
손으로 먹어야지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1일 1식의 이제 준영 디저트 선생님.
그런데.
그런데. 왜 너만 먹냐 이거지?
놀랬잖아. 왜 그래? 지금 무서운 거 보는데.
꽃분이 시점인 거죠?
그래서 꽃분이 시점.
뭐 맛있지, 믹스커피. 정말 우아해, 정말 손가락 항상.
진짜 만족감 있게 드신다.
아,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고 좋다.
아, 진짜 행복하다. 아유.
더 나온 것 같은데. 어디가 윌슨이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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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다. 아우, 덥다.
어? 아, 드시네. 또 뭐 드셔.
이날 너무 날이 더워서 안 되겠더라고요.
아이고, 1일 1식 한다더니.
야, 버터.
뭐야 이게?
맛있어.
와요.
아, 아이고.
탄수화물 없으니까 식사로 안 치잖아요, 보통 다들.
정말 탄수화물 빼고 다 먹네.
아, 저렇게 해서 먹는
아유.
이 반건조 진짜 맛있어.
이거 술안주인데.
오케이, 됐어.
와, 수박.
저 우장춘 수박.
와, 어이구, 우장춘 수박 너무 맛있어.
씨 없는 수박?
어.
씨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까만 수박.
까만 수박.
어이구,
저 진짜 맛있어.
그 먹태 소스.
오징어.
아, 오징어 찍어 먹는 거.
아, 맥주네.
맥주.
더울 때야.
오징어 맥주.
좋아, 좋아. 1일 1식 먹고 있어서. 1일 1식 먹고 있어서.
아, 좋다.
근데 저기 진짜 좋아.
그래.
식사 아니죠, 그거. 왜냐면 맥주, 수분, 수박, 수분, 오징어 단백질. <laughs> 내일부터 잘 지키면 되지.
그렇지. 이제 솔직해지네.
행복한데.
그래, 뭐.
내일부터 하면 돼요.
아유.
우리 행복해지자고. 난 장우 씨 너무 좋아.
장우 씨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고생했어.
아, 저게 진짜 저 첫 맥주 저거.
아, 맥주 너무 먹고 싶다.
저거 그냥 쭉 이렇게 되는데. 한 번에
한 번이.
그래.
한 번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그렇지.
저 모가지 쳐야지 저.
우와.
야, 이 빠른 거야.
깜짝하시네.
어우, 좋다. 아, 좋다.
나는 저거 하려고 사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저게 행복이야.
딱 그 맛. 그 맛 진짜 맛.
저 맛에 산다는 말 너무 멋있다.
맞아.
서로의 마음을 잊고 새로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